안녕하세요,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, 보통아재입니다. 아예 오늘은 그 제가 와이셔츠를 다리는 방법에 대해서 조금 설명드리려고 하는데요. 요즘 아시겠지만 세탁소에 와이셔츠 맡겨도 한 장당 보통 천 원 정도는 하더라고요. 뭐 가끔 입는 거야 괜찮다고 하지만 이게 뭐 저처럼 셔츠를 많이 입으신 분들은 경제적으로 부담이 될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어 편하고 빠르게 다릴 수 있는 저만의 방법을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간단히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. 요거는 이제 다림질 하기 전에 보통 순서를 정하시는 게 가장 좋으세요. 왼쪽 앞판부터 다려서 왼쪽 팔, 등, 오른쪽 팔, 오른쪽 앞판 이렇게 다리시거나 그 반대인 순서로 다리셔도 되는데요. 어, 제가 다리는 걸 보면서 이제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저는 이제 왼쪽, 왼쪽 앞판부터 다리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맞춰 놓으시고, 저는 스팀 다리미를 써요. 스팀 다리미가 있는, 있으면 훨씬 더 빨라집니다. 스팀 다리미 이제 시작을 해볼게요. 이렇게 한 번씩 해주면서, 이 셔츠는 너무 깨끗하게 잘 다려야겠다는 생각으로 다리실 필요는 없으세요. 왜냐면 아시겠지만 특히 겨울 같은 경우에 뭐 패딩 조끼라든지 겉옷이라든지 자켓 입으시면 바로 주름이 생기기 때문에 그래도 앞판이나 팔 이런 소매 부분들은 조금만 신경 쓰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제 오, 왼쪽 이제 소매인데요. 어, 중심선이랑 재봉선만 잘 맞춰주시면 요것도 다림질 하시기가 굉장히 편하세요. 이렇게 재봉선 맞추시고 어깨선 맞추시고, 이 상태에서 여기 재봉선도, 그리고 소매가 잘 살 수 있도록 한 번씩 눌러주시고, 다음은 이제 뒷판, 이제 등이 됩니다. 등. 등도 이렇게 잘 중심만 맞춰 놓으시고, 요게 요령이 손으로 다리는 부분들을 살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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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당겨 주셔야 구김 없이 잘 다려지거든요. 이렇게 해서 너무 끝에 이 재봉선 같은 경우 신경 쓰실 필요 없이 크게 눈에 보이는 부분들만 잘 다려주시면 깨끗하게 깔끔하게 다려집니다. 그리고 다시 이제, 이제 등이 끝나면 이제 다시 돌아와서 오른쪽 소매로 되는데, 여기도 똑같아요. 잘 당겨서 재봉선이랑 이 어깨선만 잘 맞춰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맞추셔서 이게 맞춰졌으면 그 상태로 간단하게 아까랑 똑같이 소매가 잘 살도록 한번 눌러주시고, 이제는 이제 오른쪽 앞판, 네, 요거까지만 다리면 뭐 거의 끝났다고 보시면 되시죠. 네, 그리고 이 카라 부분 여기도 뒤, 뒤쪽에서 한번 눌러서 깃이 좀 잘 살 수 있게 한 번만 눌러주시면 됩니다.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빠르면서도 나름 잘 다려졌다라는 거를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. 어떻게 만족하시나요? 네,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